이쪽으로 샤워 부스가 따로 나오고요.
어, 야,
여기는 이렇게 욕조가 나옵니다. 야, 이게 뭡니까? 막 스파가 되는 거예요. 스파가.
어, 야.
월풀 스파가 되는 겁니다. 물 쫙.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담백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의 신축 아파트에 나와 있거든요.
네, 특이해요.
근데 이 집 굉장히 특이합니다. 지금 뭐가 보일 겁니다.
네,
<laughs> 네, 집에 왜 갑자기 계단이 있지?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아파트인데 합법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입니다.
음,
거의 두 세대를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또 하나 특이한 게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1층에도 현관이 있거든요.
네, 네.
2층에도 현관이 또 따로 있어요.
그쵸, 그쵸.
네, 탑층의 복층인데 현관이 두 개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뜻하느냐?
음,
세대 분리가 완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오, 그러네요.
네.
집을 두 채를 산 거하고 동일하네요, 완전.
그렇죠. 집을 두 채를 사는데 초역세권 아파트가 4억 원대라는 거.
아,
물론 4억 원 후반대긴 합니다. 그리고 그렇죠.
그래도 싼 거죠.
그래도 싼 거고요.
네.
테라스가 위아래로 두 개가 있고요. 위에 올라가면은 밖에 경치를 즐기면서 또 반신욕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거까지 제가 이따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위치는 지금 저기 정면으로 멀리 보이는 게 주안역입니다.
네,
주안역이 도보로 한 5분에서 6분 정도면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고요. 주안역 같은 경우에는 인천 2호선과 국철 1호선의 더블 역세권, 그리고 서울 진출하시기에 너무나 편리하게 급행과 특급 열차가 다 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30분 내외로 서울까지도 진출을 하실 수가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는 위치에 있고요.
어,
주안역 인프라는 뭐 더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동네니까요. 이 집 보시고 세대 분리 조금 하고 싶으신 분들, 탑층에 복층, 근데 막 오피스텔 등기 이런 거 싫어, 아파트 등기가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아파트 등기니까요. 관심 있게 보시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그럼 전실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사이즈는 요 정도. 네, 요런 전실이 위에도 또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요.
네,
일괄소등 스위치 한쪽 벽면에 깔끔하게 들어와 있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 가운데는 거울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1층에는 방 2개와 주방, 거실, 화장실이 이렇게 빠져 있고요. 위로 올라가면 또 방과 거실, 주방, 화장실 다 기다리고 있으니까 1층부터 한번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1층의 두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방 사이즈는 이 정도 느낌으로 시스템 행거가 지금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네,
이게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요거 걷어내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네.
사이즈는 2665 나오고요. 2825 나옵니다.
음,
사이즈는 일반적인 중간방 정도 사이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아무래도 탑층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전혀 막힌 거 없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옆쪽으로 이제 방 하나 남아있는 거 더 볼게요.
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와 있고요. 1층의 메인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사이즈는 3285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2715 나옵니다. 좀 길쭉하게 나와 있고요. 한쪽으로 침대 붙이시고 다른 거 놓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밖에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따가 제가 거실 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오. 네.
아무래도 밖에 바로 테라스가 있다 보니까 창도 이중창으로 샤시를 뽑아놨습니다.
아, 너무 좋죠. 테라스 있으면.
너무 좋죠. 이제 옆쪽으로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네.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옆쪽으로 주방 옆 베란다를 하나 또 보유를 하고 있고요. 냉장고 자리, 싱크볼, 그리고 가스레인지 기본적으로 3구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홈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또 다 잘 나와 있어요.
네.
주방에서 개인 업무 보시다가 이쪽에서 문 열고 하는 거 다 가능하다라는 거.
네.
그리고 주방 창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아, 크네요.
예, 큼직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주부님들 이런 거 되게, 되게 선호하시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고기 굽고 생선 굽고 하셔도 요거 창문 한번 싹 열어 놓으면은 환기 걱정은 없다라는 거.
네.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식탁 자리를 뽑아놨습니다.
맞아요.
아일랜드 테이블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두시면은요, 식탁 겸 조리대 공간으로도 활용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옆쪽으로 주방 옆 베란다 한번 볼게요.
어.
깨알같이 이런 수납 공간들도 있으니까요. 이런 것도 이렇게 활용하시고, 네, 활용하시고.
네. 아, 활용해야죠. 있는 거니까.
자, 여기는 냉수, 온수, 수전 나와 있으니까요. 워시타워 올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전동건조대가 또 있어요.
네.
요거 추가적으로 활용 원하시면은 요거 이제 리모컨 들어와 있으니까 요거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다용도 공간이니까 편하게 쓰고 싶은 용도에 맞춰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옆쪽으로 이제 1층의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1층 욕실 같은 경우에는요, 샤워 칸막이가 나와져 있어요. 샤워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고 물렁침 방지까지 시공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코너 선반 나와져 있고요. 세면대, 진스타일 선반과 그리고 비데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음.
좌변기에 비데 설치되어져 있으니까요. 우리 예비 입주자 여러분들 항문 건강 챙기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어. 아.
자, 여기가 이제 1층의 거실 공간이에요.
네.
복층이기 때문에 설명할 게 조금 많네요.
그렇죠.
여기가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커요.
방 사이즈를 하나 더 뺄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 크게 뽑아놨어요. 4260 나오고요. 요 장 공간 빼고도 4730 나옵니다.
네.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이 뒤쪽으로 수납 공간 굉장히 널널하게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 막 넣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뭐 TV 저쪽에다 놓으시고 사실 소파를 한 이쪽으로 빼신 다음에 여기 공간을 좀 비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정도 되죠.
소파를 이렇게 놓고, 예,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여기다가 50인치 TV 하나 놓으시고 소파를 이렇게 두르시고 이 공간을 또 활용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맞아요. 네. 아니면 TV를 저쪽으로 놔도 되죠.
그렇게 놔도 되죠. 그러니까 그거는 활용도는 얼마든지 맞춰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맞아요. 왜 저쪽을 얘기했냐면 우리가 이 얘기를 해드려야죠. 요 계단이 마음에 들지 않으신 분들.
사실 이 계단이요, 호불호가 갈릴 겁니다.
네. 그렇죠.
옛날에 그 송혜교와 정지훈 주연의 풀하우스라는 드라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저는 안 봤습니다.
아, 그 드라마 보면은 그 집이 이런 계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어.
사실 불편해요.
아, 그렇죠.
<laughs> 솔직하게 이거 편하진 않습니다.
네.
물론 적응되고 현관이 밖에도 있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겠지만 이거 불편하다고 하면은 이거 걷어내고요, 이쪽으로 계단실을 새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 계단을 올리면 조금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네, 저희가 직접 집프로TV에서 해드릴 수 있으니까 원하시면은 그것도 말씀하셔라.
맞아요. 그거 저희가 해드리는 겁니다. 집프로 TV에서. 네.
근데
집프로 TV는 인테리어를 함께 합니다.
함께합니다.
그럼요.
가능합니다. 일단 지금 요게 근데 인테리어상으로는 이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건 기호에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 사실 어차피 집 주인 마음이에요.
맞아요.
네.
바꿔달라면 바꿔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테라스가 뭐 만만치가 않네요.
네, 테라스 만만치 않습니다.
와.
테라스 나오시면요, 살짝 높아서 무섭긴 하거든요, 제가 지금.
뻥 뚫렸습니다. 뻥 뚫렸어요.
네, 빵 뚫려 있습니다.
네.
요 정도 느낌으로. 근데 요게 위에도 있다라는 거.
와, 요 정도면 뭐 바베큐 파티 가능하죠?
사이즈가 8800 나옵니다.
오.
8800 나오면은 여기다가 뭐 데크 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 하시고요.
네.
이것저것 막 다 즐기셔도 돼요. 그리고 위에 어차피 우리 집 볼 수 있는 데가 지금 없습니다.
맞아요.
우리 집보다 높은 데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주안역 바로 가깝게 보이시죠?
정확하게 보입니다.
네, 주안역 있고요.
주안역.
주안동 같은 경우에는 지하상가까지도 굉장히 잘 되어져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저는 위로 한번 올라가 볼 거예요.
네.
위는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솔프로 한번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 계단을 타고 가지 않겠습니다.
현관으로 오실래요?
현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위에서 만날게요, 그러면. 네.
오, 이게 뭐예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이구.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시 1층 아니죠?
아닙니다.
복층이네요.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 계단실. 계단 타고 올라온 거고요. 여기가 이제 2층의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 요런 느낌으로.
아, 느낌 좋아요.
느낌 좋습니다.
네.
이 거실 그리고 옆으로 주방도 하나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완벽한 세대 분리가 되는 겁니다.
오, 그러네요.
현관문도 따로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세대 분리가 완벽하게 가능하다라는 거.
오,
위아래 나눠서 쓸 수 있는 거죠.
거실 좋네요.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도 빵 뚫려 있잖아요. 거실 창이.
네.
지금 밑에랑 반대되는 게요.
네.
밑에는 저쪽으로 창이 다 나 있었고 여기는 양쪽으로 나 있습니다.
맞아요. 아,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2층의 개방감은 더 좋아요.
그렇죠.
사실 그래가지고 같은 가족이 이렇게 산다라고 하면은 위쪽에 큰아들 올려놓으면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약간 예술가 성향이 있는 사람들. 양쪽으로 빵 뚫려가지고 채광도 빵빵하고 진짜 기분 안 좋은 일 있어도 이 집에 들어오면은 기분이 싹 풀릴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있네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되어져 있고요.
아,
합법 복층이기 때문에 층고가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완벽해요.
오히려 더 높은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개방감이 좋아서 그런지.
네. 아, 그러게요.
우물형 천장 되어져 있고요. 뭐 소파와 아트 월, 이쪽으로 소파 하나 놓으시고 이쪽에다 TV 놓고 2층 거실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그럼요.
옆쪽으로 해서 제가 주방 공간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여기에는 이제 하이라이트 2구짜리가 따로 들어갈 거고요. 싱크볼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빠져져 있고, 냉장고를 위에도 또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뭐 이제 밑으로 막 물 한 잔 마시고 싶어서 음료수 하나 먹고 싶어서 내려갈 일 없고요.
그렇죠.
2층은 따로 보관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주방 공간 이렇게 활용하시고, 이런 건 이제 또 물 내려가는 버튼인데 이런 것도 깨알같이 옵션 되어 있다는 거.
네. 그렇죠.
옆쪽으로 이제 방이랑 욕실 있거든요.
네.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방부터.
와, 여기를 재택근무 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써도 되겠네.
그러니까요. 위에서 진짜 일 보시고 밑에는 이제 자는 공간으로 또 쓰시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대박이다. 네. 또 있네.
2층에 시스템 에어컨 2대, 밑에 2대. 그러니까 에어컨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습니다.
없죠, 없죠.
자, 사이즈 체크해 드릴게요. 2800 나오고요. 2990 나옵니다. 사이즈 넉넉해요.
네.
위쪽에는 아무래도 방이 하나이기 때문에 방 하나 침실로 충분히 활용 가능할 정도로 널찍하게 뽑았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밖에 빵빵 뚫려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까 강프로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진짜 위를 내가 일을 봐야 되는, 재택근무를 해야 되는 사람이면 위를 아예 직장처럼 만들어 놔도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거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그리고 뭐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몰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사무 공간이 필요한데, 야, 출퇴근 이렇게 한다면 예술이죠.
아, 그러네요. 맞아요. 여기가 2층의 욕실이고요.
네.
지금 좌변기, 세면대, 거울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공간이 좀 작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 카메라 앵글을 잘 돌려봐 주시면은요, 이쪽으로 샤워 부스가 따로 나오고요. 샤워 부스 따로 나오면서 여기는 이렇게 욕조가 나옵니다.
이게 이건 뭐야? <laughs> 야.
야, 이게 뭡니까? 막 스파가 되는 거예요. 스파가. 월풀 스파가 되는 겁니다. 물 쫙 여기다가 와인잔, 맥주 딱 놓으시고 물 쫙 받으면서 밖에 빵 뚫려가지고 전라로 딱 맥주 한 잔 마시면서 하루의 피로를 여기서 푸는 거죠.
야. 그쵸. 와. 그리고 샤워만 할 거면 여기를 쓰면 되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밖에 나가고 싶다, 문 열면 됩니다, 여기서.
거기서 바로 전라로 나갑니까?
아, 전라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자신 있는 상태예요.
아, 그렇죠.
오, 그러면은 저쪽 거실에서도 나갈 수 있는 거죠? 골로만 나가는 게 아니라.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문을 열고 싹 나가시면 됩니다.
네.
밖에 공간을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공간 보러 가겠습니다. 오, 만만치 않네요.
만만치 않죠?
와, 넓이는 더 넓어요.
거의 1층이랑 비슷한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넓이는 더 넓어요.
그러니까요.
와,
사실상 2층의 테라스가 활용도는 더 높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폭이 더 넓기 때문에 여기다가 데크 테이블 놓고 활용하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와, 이거는 저거 해야 되겠다, 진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을 중점적으로 하시는 분한테는 여기는 사무공간으로도 충분하고 집으로도 충분하고 다 충분합니다.
네, 맞아요. 사실 뭐 이 공간을 이렇게 써라 저렇게 써라 저희가 정해드리는 거는 사실 아닌 것 같고요.
그쵸.
이런 방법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뿐입니다.
네.
여기에 활용도를 어떻게 쓸지는 예비 입주자분이 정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사용하기에 따라서 정말 훌륭한 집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가격대도 나름 훌륭한 4억대로 두 개의 합법 복층입니다.
네.
지붕형 아니기 때문에 두 개 층을 완벽하게 다 사용한다라는 거, 그 점 참고하셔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집 남아 있을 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요런 복층 세대가요, 총 5개 세대가 있었는데 지금 3개 세대는 나갔고 2개 세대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 중에 한 개 보여드렸으니까 남아 있을 때 바로 연락 주세요. 집프로TV 솔프로는요, 다음번에 또 좋은 집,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